왜 괴로운 일이 생겼을까? 세상과 나는 자주 충돌했다. 너울 솟구치듯 괴로웠다. 그것은 나로 인한 마음의 습관 때문이었다. 그림같이 선명한 겨울밤, 나라는 실체를 없애는 무아, 나의 선입견을 괄호 속에 넣고 밤하늘의 별을 보듯 의식의 확장을 길어 올리는 습관을 갖게 되었다. 땅이 꺼지게 근심 걱정해봐야 변하는 건 털끝도 없다는 것을 알아차리고 나는 지금 여기 나에 대하여 매 순간 후회 없이 사는 삶을 선택했다. 어차피 인생은 차가운 얼음장 같은 것. 푸른 초록 벗삼아 살기로 했다. 오가는 파도 소리 귀 기울이기로 했다. 이따금 나도 평화롭고 싶다.